9개월, 8시간, 4시간, 5회독 이상. 네, 제가 수험생활을 준비하기 전부터 에듀윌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들었고 제가 지리적 특성도 인천의 에듀윌 부평학원이 유명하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에듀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에듀윌을 경험해보니 에듀윌 학원 매니저 선생님들께서도 개인적인 고충도 많이 들어주시고 함께 공부도 도와주시고 또한 강사분들께서도 열과 성을 다해서 저희들의 합격을 준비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기존에 공부 경험이 없어가지고 no base에서 시작을 했는데 각 과목 교수님뿐만 아니라 학원의 매니저님들께서 학습법 및 공부 코칭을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맞는 학습법을 찾아서 단기간에 합격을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5시 40분에 기상을 하고 7시까지 학원에 등원한 다음에 아침 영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정규 교육 과목을 수강한 뒤에 23시에 복습 테스트를 끝으로 학원을 퇴원하고 12시에 집에 귀가하여 남은 공부를 조금 더 마무리하고 2시에 저는 취침하였습니다. 제가 기존에 공부 경력도 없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no base에 생활 습관도 들지 않았는데 에듀윌 학원에서 몇 시까지 등원하고 규칙적이고 구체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해 주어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따르다 보니 생활 습관도 챙기고 저만의 커리큘럼과 학습법을 찾게 되어서 합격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강정구 교수님의 소방관계 법규 강의를 들었습니다. 강정구 교수님께서는 압축 소방이라는 타이틀을 내세우시면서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고 기억하기 쉬운 암기법을 항상 강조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 암기법이 시험장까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유정석 교수님의 소방학 개론을 수강하였습니다. 유정석 교수님께서는 원리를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고 이해를 도와주시고 방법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훨씬 더 암기 과목이 아닌 이해 과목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수험생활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이 전 코로나로 인해서 학원이 휴원을 하다 보니까 제가 공부하는 장소를 잃어버리고 제 생활 습관을 잃어버리는 것만 같아서 힘들었는데 그때에도 개인적으로 학원 매니저님들이 윤규야 일어났니? 문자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저희를 항상 케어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신만의 학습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no base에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각 과목 교수님들마다 학습법을 항상 지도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러한 지도법을 저에게 맞는 것으로 찾았고 하다못해서 이제 각 교수님들의 지도법을 섞어가면서 공부도 해보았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꾸준함과 자신감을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모의고사를 치더라도 이번 달에는 성적이 나쁘더라도 쉽게 잊어버리고 다음 시험을 준비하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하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년 동안 죽었다 생각하고 독하게 마음먹고 공부하는 것이 그것만이 합격의 길인 것 같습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